이천십오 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이제 한 해를 차츰차츰 정리해봐야 될 텐데요. 이 매년 증권사들은 연말에 내년 시장에 대한 전망을 내놓습니다. 작년에도 그랬는데 작년에 했던 전망들이 올해에는 얼마나 잘 들어맞았을까요? 오늘은 그것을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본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작년 전망이 올해 얼마나 잘 맞았는지 오늘 확인하는 그 이유는 누가 잘 맞췄고 누가 못 맞췄고를 구분하기 위함이 아닙니다. 과거를 알아야 미래를 예측할 수 있기 때문이겠죠. 그래서 오늘 나오는 증권사들의 작년 전망들은 모두 이니셜 혹은 익명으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작년 전망과 가장 많이 달랐던 산업이 있습니다. 바로 조선산업인데요. 이천십사 년 조선산업은 유럽의 금융위기 때문에 굉장히 좋지 못한 한 해를 보였습니다. 이렇게 이천십사 년이 너무 좋지 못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천십오 년에는 조선산업의 성장성이 가장 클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국내 한 증권사에서는 다른 산업 대비해서 조선산업이 가장 상대적으로 크게 성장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. 산업연구원에서도 마찬가지로 수출 산업 가운데 조선산업의 개선폭이 가장 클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죠. 그런데 이천십오 년이 됐습니다. 어땠을까요? 그 누구도 대우조선해양 사태 삼조 원의 영업손실을 기록할 것이라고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. 국제유가가 이만큼까지 떨어질지도 아무도 몰랐죠. 그렇다 보니까 조선 삼 사인 대우조선해양의 주가는 칠십일 퍼센트나 급락했고요. 삼성중공업의 주가 사십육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. 현대중공업의 주가도 이십일 퍼센트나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죠. 작년 연말의 전망과 달랐던 또 다른 산업이 있습니다. 바로 반도체 산업인데요. 이천십사 년 반도체 산업은 상당히 어려운 기간을 보냈습니다. 사람들이 컴퓨터를 쓰지 않고 스마트폰을 사용하다 보니까 컴퓨터에 들어가는 반도체의 수요가 줄어들었기 때문이죠. 수요와 공급이 맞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한 국내 증권사에서는 스마트폰의 사용이 늘면서 이천십오 년에는 디램의 수요와 공급이 균형을 잡을 것이다 라는 전망을 내놨습니다. 스마트폰에도 반도체가 들어가기 때문이죠. 그리고 또 다른 증권사에서는 안정적인 호황이 이천십오 년에는 지속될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. 그런데 이천십오 년이 됐습니다. 어땠을까요? 그 누구도 중국이 마이크론이라는 세계 삼 위의 반도체 기업을 인수하리라고 예상하지 못했습니다. 물론 아직 인수가 끝난 것은 아니죠. 그리고 이 반도체 가격이라고 할 수 있는 디램 가격이 일 년 내내 가격이 하락하리라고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작년 연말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top pick 종목으로 꼽았던 증권사들이 굉장히 많았지만 실제로 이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는 연초 대비 삼십육 퍼센트나 하락하고 있습니다.
반대로 작년 전망과 매우 비슷하게 흘러갔던 그런 산업도 있습니다. 제약 바이오 산업인데 국내 한 증권사에서 작년 말에 이런 의견을 내놨습니다. 삼성의 바이오 부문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셀트리온의 바이오시밀러인 램시마의 점유율이 상승할 것이다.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시밀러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전망을 내놨죠. 그런데 이천십오 년 어땠습니까? 실제로 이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관심은 급증했고요. 삼성그룹의 바이오시밀러 기업이죠. 바이오로직스, 바이오에픽스 이런 기업들에 대한 관심이 급증했고 램시마, 바이오시밀러인 램시마를 판매하고 있는 셀트리온의 주가도 연초 대비 두 배가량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또 다른 증권사는 이런 내용을 보고하기도 했습니다. 국내 한 증권사에서는 상위 제약회사들의 알앤디 성과가 도출될 것이다 라는 전망을 했는데 이천십오 년에 어땠습니까? 한미약품이 칠조 원의 기술 수출을 이뤄냈습니다. 이와 더불어서 한미약품의 주가는 연초 대비 여덟 배나 폭증하는 모습이 나타났죠. 또 다른 산업이 있습니다. 작년 연말과 전망이 굉장히 비슷했던 산업이 있었는데 바로 유통산업입니다. 국내 한 증권사에서는 대형 유통업체, 백화점과 대형마트를 이르겠죠. 대형 유통업체는 침체가 지속되겠지만 편의점과 같은 새로운 유통 채널을 약진을 보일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습니다. 그런데 실제로 어땠을까요? 물론 이 기업들이, 이 증권사가 메르스 사태를 예상한 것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신세계와 롯데쇼핑 그리고 현대백화점과 같은 대형 유통업체들은 영업이익률이 일, 이, 삼 분기로 갈수록 계속해서 줄어들었습니다. 그런데 반대로 편의점은 어땠을까요? 일 인 가구가 증가하고 간편 도시락이 인기가 높아지게 되면서 편의점인 대표적인 기업, 바로 지에스리테일의 주가는 일 년 동안 구십육 퍼센트나 급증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. 오늘 모든 산업을 비교한 것은 아닙니다. 올 한 해 동안 가장 관심이 많았던 산업만 추려본 것이죠. 이제 우리의 궁금증은 이겁니다. 과연 그렇다면 내년 산업에 대한 전망은 어떨 것인가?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. 시장을 읽는 남자였습니다.